예, 예.
자, 보면 자, social connection, 사회적 관계는 자, 이거 크게 보면 뭐예요? So 어쩌고 저쩌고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네.
자, 너무나 뭐해서 essential 필수적이어서 누가 뭐해?
필수여서 우리의 행복을
우리의 생존과 행복에 너무나 필수적이어서 자, 우리는 not only but also죠?
네.
자, 뭐 할 뿐만 아니라 자, 그래.
협력하는 관계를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관계를 형성한다는 게 여기 친구를 만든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자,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포인트가 뭐야? 협력을 하기도 하지만 뭐도 한대.
경쟁.
그래, 경쟁을 한대. 어? 친구를 만드는데 경쟁을 한다고? 거기서 이게 뭐지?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라고, 이 글은 원래는. 처음에 알겠어?
네.
자, 그게 무슨 말인지 설명하고 있죠. 우리는 종종 더군다나 이 둘 다를 at the same time 동시에 동시에 한다 이거야.
같은
이 둘 다가 뭔데? 협력하는 것과
경쟁과 경
경쟁.
경쟁하는 것 둘 다. 이게 무슨 말일까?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주죠.
가시.
가십을. 자, take gossip. 자, 가십을 한번 예로 들어보자. 가십이라는 게 여기서 쉽게 얘기하면 뒷담화라고 하면 돼요. 자, 우리는 뒷담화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친구들과 본드, 유대감을 만들죠.
네.
이거는 협력하는 거야, 경쟁하는 거야?
협력
협력.
협력하는 거죠.
협력.
자, 콤마 ing 그리고 뭐 한다? 공유를 한지 흥미로운 세부 사항을.
공유한다. 흥미. 세부사항.
야야, 쟤 저랬대. 그러면서, 그죠?
네.
어, 세부 사항을 이렇게 공유하면서 하- 협력을 하는 거야. 이 선민이, 선민이가 저랬대. 자, 뭐? 동시에 우리는 이제 여기는 협력하는 얘기 나오니까 여기는 이제 무슨 얘기가 나와야 돼?
동시에
경쟁하는 경쟁하는 얘기.
경쟁하는 얘기가 나오죠. 자, 우리는 잠재적인 적을
만
만든다.
만들어야 경쟁하는 거지. 적을 만드는 게 경쟁하는 거니까.
아, 예.
자, 뭐에서? 우리의 가십의 타겟에서. 자, 그래.
뒷담화에
A, B가 뒷담화를 C를 까요.
네.
그러면 둘이는 협력하는 거고 C하고는 뭐 하는 거야?
지금
경쟁.
경쟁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랑 돈독하게 친구가 되기 위해서 C를 뭐로 만드는 거예요? 적으로 만드는 거잖아.
경, 아, 경쟁.
이해되죠, 내용?
Enemies.
자, 또는 다른 예를 한번 또 들어보자 이거죠. 이번엔 생각해보자. 뭐를?
가십.
라이벌, 경쟁, holiday 파티를 한번 생각해보자고.
경쟁.
자, A네 집에서 파티하고 B의 집에서 파티하는 거 생각해보자 이거예요. 알겠지?
네.
자, 그 파티가 어떤 사람인데? 사람들이 C 경쟁하는, 보는 걸 경쟁하는 파티죠.
경쟁. 경쟁하는
뭘 알아보는 걸 경쟁하는 거야? 의, 주, 동이지.
어.
누가 그들의 파티에 참여할지.
이 참여할 것이.
자, 야, A네 집엔 누구누구 누구 온대. B의 집에는 누구누구 온대. 알죠?
네.
어. 영호가 가는 집, 재영이가 가는 집. 알겠어?
음.
맞아요.
그거로 경쟁하는 거지. 이해되겠어요? 자, 우리는 심지어 이런 좋아요? 여기 위에서 경쟁하는 건데 좋아요, 텐션이야.
텐션이요.
그래, 텐션을 어디에서도 볼 수 있대?
텐션.
소셜 미디어.
사회
소셜 미디어가 뭐예요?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 그런 거죠.
페이스북.
자, 뭐 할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은 친구와 팔로워 수로 경쟁할 때.
경 경쟁할
뭐다 뭐, 뭐, 뭐 알죠? 뭐 선생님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있긴 있어요, 계정이. 네. 팔로워.
팔로워.
됐어요? 자, at the same time. 동시에 경쟁적인 배제도 또한 협력을 어떻게 한다?
발생.
발생시키는 거죠. 자, 이거 얘기 생각하면 되잖아. 경쟁적인 배제. 배제는 누구를 지금 왕따를 시키는 거야?
C.
C를. 그러면 얘네 둘은 뭐가 생겨요?
Inclusion.
그래. cooperation이 생기는 거잖아.
협력.
됐죠? 자, 고등학교 클럽과 컨트리 클럽, 어떤 단체야.
동아리.
그래, 동아리. 이런 동아리들은 이런 공식을 이용해서 큰 효과를 보고 있는 거지. 그게 뭔데, 바로? It's that 강조구문 잘 챙겨두고.
강조구문.
자, 그들이 충성도를 만들고 지속적인 사이의 본드를 만드는 건 바로 뭘 통해서다? 선택적인
선택적인 배.
포함과 배제.
포함과 배제를 통해서야. 자, 이 클럽에 누구나 들어갈 수 있어요.
예.
그러면은 요 안에 유대관계가 높아질까 낮아질까?
높 낮아져요.
낮아지죠. 근데 요 안에 들어가기가 졸라 힘들어.
음.
그러면 이 안에 유대관계는 어떻게 될까?
높아져요.
높아지죠. 지금 그 얘기예요. 선택적 배제와 선택이라는 게. 알지? 선택한다는 거잖아. 들어올 놈, 나갈 놈을. 이해됐어요?
왜요?
어. 고민 이해돼?
네.
하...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에요?
아. 몇 개 안 돼. 일곱 개밖에 안 되는데.
저번에 열 개였나?
자, 봅시다.
시기는
자, 전통적으로, 이거 엘아이인 거 조심해요. 전통적인 문해력이 아니야. 알지?
전통적으로
전통적으로 부, 부, 부사예요, 부사. 자, 이 literacy라는 것은 단순히 have been 피피죠? 단순히 정의가 되어 왔어.
정의되어 왔다.
뭐로써? 어떤 상태래요. 어떤 상태? 읽고 쓸 수 있는 상태.
어, 쓸 수 있는
그래서 저거를 뭐라고 그랬어? 저 앞에 아이엘이 붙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문맹.
문맹. 그지? illiteracy라고 아이엘이 붙는 거야. literate.
C. 알겠어요?
일, 일, 이, 일 리터.
음. 자, 그래서 읽고 쓸 수 있는 능력, 그게 literacy라고 한 거야, 옛날부터. 자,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러한 정의는 어떻다? 어디게? 아까도 나왔잖아.
적절하다.
적절하다, 괜찮다. 그러나 그것은 점차 분명해지고 있대요. 그것이 뭐예요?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
진주어.
뭐가 분명해지고 있대?
물, 으어, 정의.
우리가 우리의 이 literacy의 정의를 어떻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게.
팽창시킴.
그래. 뭐를 포함하는 걸로? Reading, writing을 포함하는 걸로.
쓸, 읽기랑 쓰기.
자, 어디에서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도?
종, 프린, 인쇄된 종이뿐만 전자적
인쇄된 텍스트에서뿐만 아니라 전자 텍스트에도. 그러니까 글을 읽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전자, 컴퓨터 안에 있는 글, 알겠죠?
화면.
책이 아니라.
책.
자, until recently.
현재까지.
그래, 최근까지. 자, 선생님들은 안전하게 reading and writing 활동을 어디에만 한정할 수 있었어요?
인쇄된 자료.
인쇄된 자료에만. 책 읽으라고 하면 되니까, 그죠? 그러나 점차 읽고 쓰는 것은 어떻게도 행해진대요?
전자적으로.
전자적으로도 행해질 수 있는 거죠? 뭐를 가지고? 누구의 도움이야? 컴퓨터의 도움을 가지고.
컴퓨터의 도움.
됐죠? 이거 대문자 C여야 되는데. 자, be being used, be being 피피, 그리고 be used to 동사 원형이네요.
빅, 뭐뭐 되다.
뭐 하는데 사용되고 있다. 그래. 컴퓨터는 텍스트를 만들고 텍스트를 고치는데 지금 쓰이고 있어.
수정. 사용.
자, 그리고 또 뭐 하는데? 이거 뒤에가 다 중요하잖아.
이메일을 보내거나 받, 전자적으로.
이메일을 보내고 받는데 전자적으로. 그다음에 텍스트를 보여주는데 모든 종류의 어디에다가?
화면.
스크린에다가. 그죠? 와. 뭐 대신에? 인쇄된
책 대신.
인쇄된
책 대신에 이거죠. 자, 그리고 또 뭐 하는 걸 또 해준대요. 큰 데이터베이스, 자료 베이스에 접근하는 걸.
접근한.
뭐에?
문자.
텍스트에. 컴퓨터가. 그죠?
네.
자, 그래서 electronic text는 이 전자책은, 전자글은 점점 prevalent 단어 뭐죠?
유행.
그래, 유행하고 있다. 그제 만연한 이거죠. 뭐 때문에? 컴퓨터가 integral part, 통합적인 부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음.
뭐에?
오늘
오늘날 우리의 삶에. 예를 들면 어디? 일하는 데서, 쇼핑하는 데서, 여행하는 데서, 그리고 공부하는 데서.
네, 쇼핑하고 여행하고.
컴퓨터 많이 쓰잖아.
네.
됐죠? Clearly 명백히.
그 정의는
자, 뭐의 정의는?
읽고 쓰는 능력.
네, literacy의 정의는 확장될 필요가 있다.
필요가 있다.
자, 뭐를 포함하는 거로? 전자 형태를 포함하는 걸로.
전자적 형태.
읽고
읽고 쓰는 것을.
뭐 읽고 쓰는 거예요. 자, 이 마지막은 이 글의 주장이기도 하고 모두 돼요.
주제문.
주제문도 되고 그 다음에 요약문으로도 빠질 수 있는 거야.
아.
이 마지막 문장 잘 보라고.
네.
됐어요?
네.
오케이.
어.
여기까지!
힘들었다.
네.